자, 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백이 화 공무원 행정법 학습법 되겠습니다. 어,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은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 과목이니까 제일 많이 응시를 하세요. 그 다음으로 많은 학생분들이 선택을 하는 과목, 예, 전공 필수가 된 행정법이 되겠습니다. 일반 행정직뿐만 아니라 뭐 출입국관리직, 교육행정직, 사회복지직, 그 다음에 칠 급에는 뭐 감사직, 통계직, 이렇게 여러, 예, 검찰 칠 급에도 행정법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 과목에 준하는, 예, 응시 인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법 학습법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도 행정법 처음에 많이 애를 먹었었는데 어떻게 공부를 했을까요? 일단 이론 과정 중요합니다. 이론 강의 이렇게 박준철 선생님 써니 행정법 이천이십이 년 강의 추천드립니다. 강의가 조금 길고 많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세 달 정도 진행을 하시는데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고 이십일 년 기준으로 칠월 말에 아마 완강이 될 것 같습니다. 팔월 일일, 이일까지 보강이 갈 수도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대비로 요거 칠십오 분 정도 평균 잡고요. 구십 강 정도 하실 예정입니다. 요게 가장 뭐 많이 들어요. 예, 여러분들 많이 들으실 거고 저도 이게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음, 이론 설명을 상세하게 해주시고 판례 하나하나를 풀어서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조금 강의가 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초심자분들 듣기 좋고요. 예, 계속 반복, 중요한 거를 반복을 하기 때문에 강의량이 조금 많긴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저는 김종석 선생님 올인원도 들었었어요. 예, 김종석 선생님 거는 조금 더 짧긴 한데 요 정도 분량 생각하시면 되고, 약간 컴팩트하게 가고 싶다 이러면은 김종석 선생님도 괜찮습니다. 저도 요걸로도 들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서를 보면은 박준철 선생님 이십이 년 기본서 나왔어요. 이렇게 돼 있고, 중요한 거는 굵은 글씨나 이렇게 파란색 볼딩으로 이렇게 굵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오엑스, 기출 오엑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요 부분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기출 표시 이런 식으로 오엑스 점검할 수 있도록 양 날개 실어 놓으셨고, 본문 굵은 글씨랑 그 다음에 이론 강의 설명 들은 거 이 오엑스가 풀리면은 나머지 뭐 이런 것들은 볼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도 동의를 합니다. 예. 어, 기본 강의에서 좀 기억이 안 났거나 강의 듣고 많이 까먹었다, 흐름을 알아야 되겠다 싶으면 요거까지 읽으셔야 되는데, 대부분 선생님께서도 강조하시고 저도 그렇고 합격생들이 많이 이렇게 굵은 글씨나 요 오엑스가 풀리면은 그 부분 복습은 끝났다, 이론 강의 듣고 그렇게 복습하면 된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필수 개념 확인이나 실전 사례 연구도 각, 각마다 이렇게 실려 있는데, 어, 초심자나 뭐 일 회독, 이 회독제 처음 볼 때는 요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이 본문에 있는 거 굵은 글씨랑 오엑스로 복습하기에도 시간이 빠듯할 수 있는데 요거까지 하면은 부족하다 그러면 이건 일단 뭐 넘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김종석 선생님 기본서입니다. 저는 김종석 선생님 기본서로 많이 이용을 했는데 이렇게 기출 표시가 다 돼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어디 어디 출제됐는지 이런 거는 막 여섯 번 출제됐으니까 중요하겠죠. 이런 판례는. 그다음에 이런 것도 뭐 네 번 출제됐으니까 뭐 중요하겠고, 이것도 꽤 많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강약을 박준철 선생님 기본서에는 굵은 글씨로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실제로 기출이 어디 어디 나왔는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았던 것 같고, 역시나 기출 오엑스 날개 이렇게 실려 있어서 복습하기도 괜찮았던 교재입니다. 이렇게 법도, 법령도 이렇게 따로 모아 놓으셨는데 어, 굵은 글씨 대신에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하셨죠. 이런 부분이 출제 포인트다, 이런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년 이전 기본서까지만 해도 여기에도 다 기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십이 년 기본서에는 이렇게, 어, 형광펜 정도만 칠해져 있고, 어, 제가 지금 기출 표시가 안 돼 있는, 어, 샘플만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법령도 이렇게 중요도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민준호 선생님도 많이 물어보세요. 예, 학생분들께서 민준호 선생님 강의 어떤지 아무래도 사회에서 행정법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물어보시는데 저도 강의는 안 들어봤어요. 예, 강의는 안 들어봤지만 기본서가 되게 잘 나와 있어가지고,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완전 노베이스다. 근데 내가 아까 말씀드린 박준철 선생님, 김종석 선생님, 민준호 선생님 기본서만 보고 내가 공부를 하겠다. 강의 안 듣고 기본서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게 초심자가 이해하기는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행정법으로 합격을 했고, 예, 초심자의 마인드로 하나하나 읽어봤을 때, 음, 풀어서 설명을 되게 잘 해주셨어요. 이런 용어들, 재결, 뭐 통고 처분 이런 거 뭐 강의에서도 다른 선생님이 해주시겠지만 그 강의 놓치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게 무슨 용어인지 헷갈릴 거거든요. 법령 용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날개에 설명을 해주셨고, 역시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색깔 표시해 주셨고, 그 다음에 보시면 오엑스를 밑에다가 이렇게 기출 점검할 수 있게 오엑스를 밑에다가 표시를 해주셨습니다. 민준호 선생님 논리는 이렇게 가야 된다. 예. 이 방향으로 책을 읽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날개에다 오엑스를 실지 않고 밑에다가 실으셨다고 했는데 이것도 맞는 말씀 같아요. 예, 저는 뭐 날개 있어도 되고 밑에 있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예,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 회독 방향, 뭐 책을 읽는 방향이 중요하다, 이렇게도 말씀하셔서 이것도 맞는 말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날개에도 이렇게 중요한 부분, 이렇게 판례나 그 다음에 오엑스 정답, 근거 다 실어 놓으셔가지고 이걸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봤어요. 민준호 선생님 카페에도 가보고 이렇게 샘플도 봤는데, 어, 이해하기가 되게 편했어요. 예, 초심자들이 가독성 있게 읽을 수 있는 좋은 기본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기출 오회독입니다. 이론 강의를 들은 다음에 복습하고 기출 오회독인데 박준철 선생님 기출문제 추천합니다. 저는 요걸로 기출문 풀었는데 이십이 년도 판은 구월에 나올 것 같아요. 예, 구월에 출간될 거고 이십일 년 판 샘플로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상중하 표시되어 있고요. 문제별로 난이도가 어땠는지, 그 다음에 기본서 몇 쪽에서 보완을 할 수 있는지 기본서 페이지도 적시해놨고, 요거 하나하나 지문 상세하게 설명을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관련 기출까지 이렇게 어, 이 문제 보면은 보기 이 번 요 지문이 이천이십 년 지방직 서울시 구급에도 나왔지만 이천십팔 년 교행 구급에도 나왔다. 이렇게 오엑스로 한 번 더 연습할 수 있게 굉장히 다회독할 수 있도록 해설을 써놓으셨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관련 기출 되게 많죠. 이런 것들 연습할 수 있게 되게 excellent한 기출문제집 같아요. 거기다가 기출 플러스까지 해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기출 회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집은 저는 무조건 박준철 선생님 기출문제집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은 이론 강의 듣고 기출 오 회독하고, 기출 회독 방법은 십 화 영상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사 기출문제집을 제가 샘플로 예를 들었는데 이거 그대로 행정법도 적용해서 기출 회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 회독 이후에는 오엑스나 진도별 모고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출 한 삼 회독 정도 하다 보면은 백 분의 백 문제 정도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렇게 회독이 늘어나면서 속도가 증가할 거다. 하지만 일, 이 회독 때는 매우 고통스러울 거다. 처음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이론 강의만 거의 뭐 선생님들 네 명, 다섯 명 거, 그 다음에 같은 선생님 것도 박준현 선생님 것도 막 두 번씩 듣고 해가지고 팔백 시간을 들었어요. 이론 강의만 팔백 시간 들었던 후회하는 영상. 이렇게 하지 말아라. 이론 강의 너무 많이 듣지 말아라. 이해 안 간다고. 이론 강의 듣는 것보다 이렇게 합격생이 와서 기출 회독 하는 방법. 삼십 화에서는 합격생이 직접 출연했거든요. 제가 조언을 해서 합격한 합격생, 행정법 백 점 맞은 합격생이에요. 그 다음에 사십 화에는 기출이 계속 반복된다. 어떻게 실제 시험에 나오는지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전부 행정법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십오 화, 삼십 화, 그 다음에 사십 화 영상 이렇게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텝 쓰리까지, 방금 여기 말씀했던 스텝 쓰리까지만 잘 참고 가시면은 분명히 효자 과목이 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행정법 이렇게 처음엔 힘들지만 나중에 효자 과목이 맞다. 요거 처음에는 아무래도 납득이 안 되실 거예요. 초보분들이시나 아니면 행정법 이제, 어, 난 사회 했다가 수학했다가 행정법을 바꿔서 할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정말 힘들고 난해한 과목 맞는데 결국에는 효자 과목 맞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행정법 공부 방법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 남겨주시고, 제 네이버 카페도 있어요. 네이버 카페 영철공방 있으니까 거기에도 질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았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